쿠팡의 물류체제하고 대한통운의 물류체제는 전국 네트워크는 많이 갖고 있지만은 쿠팡 입장에서는 객단가를 갖다가 계속 늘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또 수량은 늘어날 겁니다. 그렇지만 이게 증가로 지금 저는 멈출 것 같아요. 유통의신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2025년 드디어 CJ대한통운이 7일 배송을 스타트 시작했습니다. 이미 택배 30년 지난 현상에서 7일 배송은 획기적인 것이죠. 물론 이제 택배 입장에서는 물량이 있어야 7일 배송이 가능한데 이미 2024년 하반기부터 관련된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네이버, 신세계, 이마트, 쓱닷컴, G마켓, 알리익스프레스 이미 이제 물동량을 갖고 있고요. 또 신규 물동량 5천만 개에서 1억 개 정도 예상돼서 스타트를 시작했습니다. 자, 2025년 1주, 2주가 지난 이제 3주째 지난 상황에서 이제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마 택배 연중무휴 365일은 안 되더라도 물론 이제 쿠팡은 거의 쉬지 않고 갖다 주니까 연중무휴 365일 배송입니다. 근데 택배 같은 경우는 52주 쉬었죠. 또 8월 15일 날 택배의 날 쉬었죠. 그 다음에 새해, 추석, 휴일 한 3일에서 4일 되나요? 쉬면은 거의 한 뭐 60일 이상 배송이 안 되는 상황이죠. 근데 이 상황에서 CJ대한통운이 7일 배송하면서 달라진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2024년에 하반기 선언한 대로 7일 배송을 하면서 이커머스 기업 판매자의 입장에서는 기회가 많아졌다는 거고, 그 다음 물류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연중무휴 물류를 하다 보니까 인력을 투입해갖고 또 다양한 상품군 서비스를 갖다 강화해야 되는데, 현 시점에서는 우리나라 택배 상황에서 과거에 쿠팡이 택배를 했을 때 어땠죠? 택배를 했던 영업소장들이 쿠팡으로 많이 가고, 또 일부는 또 쿠팡에서 또 다시 현 택배 기업으로 오고, 이동상이 이제 상당하게 지금 많은 상황이었죠. 근데 이커머스 기업이 급격히 늘어나는 상황에서 택배 영업소장 숫자도 더 많아져야 되겠죠. 근데 지금 현상에서 인력 부족난이 지금 가장 심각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2025년 진행하면서 1월, 2월, 3월 1분기 시점을 보고, 그리고 지금 1월 달에는 새해가 지금 1월 말에 있다 보니까요. 보통 택배 기업으로서는 2주 전부터 비상사태입니다. 그래서 2주 전부터 물량이 폭증하고, 뭐 대표적으로 택배 기업 대한통운이 물량이 많을 때는 1일 1,000만 개가 가볍게 넘었고, 계속 물량이 이제 택배 터미널이나 또 대리점, 지점에서 이제 물량이 멈춘 상태, 계속 당일 배송이라든가 이제 물량이 안 나와서 지금 물량이 남아있는 상황이 많이 있었죠. 근데 이 상황과 겹치면서 시작하다 보니까 화주 물량, 또 이커머스 기업의 물량 상황은 서서히 지금 풀릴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미 CJ대한통운과 관련해 갖고요.
지금 지마켓은 이 스타 배송을 시작하고 있지만은 물량을 2025년 1월 달에 스타트하기 시작, 뭐 작년 하반기 거의 3분기, 4분기부터 이제 시작은 했는데요. 일요일 배송을 전제로 2025년 대한통운의 7일 배송에 이제 물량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물류센터 중에 가장 큰 게 동탄 물류단지거든요. 뭐 이거 과거에 뭐 제가 한 8년 동안 전략 자문했고 물류센터가 20만 평 이상으로 이제 가장 큰 단지인데 그 단지 B동이네요. B동의 지하 1, 2, 1층은 CJ대한통운이 쓰고 있고 2, 3층을 갖다 이베이 코리아의 과거에 지마켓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현 통합물류센터 14개 카테고리 15만 개 스타 배송 상품 우선 적용해서 생필품, 공산품, 주방용품, 가공식품 등을 중심으로 이미 대한통운의 이제 물량 일요일 날 지금 배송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택배 기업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요. 여러분들 택배 플러스 3PL 보관 물량입니다. 화주, 거래처 물량을 보관했다가 이 물량이 택배로 떨어지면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가 이전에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은 2000년도 초에 택배를 만든 야마토 택배 원조는요. 최근에 수도권, 뭐 도쿄라든가 수도권 거점에 3PL 보관 물류센터, 보관 등 옆에 택배 터미널의 물류센터를 만들어 갖고 보관 비용부터 물류 비용을 받고 택배까지 그냥 원스톱 서비스를 다 제공했습니다. 심지어는 배송한 물류를 갖다 반품 회수 물류까지 그냥 원스톱 서비스 다 포함시켰거든요. 근데 이 비즈니스 서비스를 쿠팡이 전국의 물류센터하고 배송 거점을 또 반품 회수 이 물류를 하면서 쿠팡 자체적으로 자사의 유통 판매하는 물량이 있다 보니까 쿠팡은 이걸 지금 진행해 왔던 것이죠. 근데 택배 기업 입장에서는 화주 거래처 물량을 받아서 해야 되니까 이 물량을 갖다가 있어야지 택배는 딜리버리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물량에 있어서 지금 CJ대한통운이 7일 배송하더라도 당분간 G마켓의 물량, 네이버의 물량, 이런 고객이 이제 주문한 물량이 늘어나면서 1분기, 2분기 물량의 파동은 좀 변화가 있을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소장들이 뛰려면 다 이게 뛰는 게 돈 아닙니까? 딜리버리의 배송, 자기가 영업을 해서 택배해서 가져오는 걸 우리가 집합 물량이라는데요. 요율은 좀 다르겠죠. 그렇지만은 일정 라우팅 동선의 권역 내에서 자기가 뛰면서 물량이 많아지면 어떻겠죠? 그만큼 수익 구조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제 CJ대한통운 입장에서는 이제 2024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선언을 했고 25년 7일 배송을 가니까 아마 지금까지는 한 60일을 갔다가 일요일 포함해서 배송을 못한 거를 대한통운 입장에서는 한 360일은 배송이 가능한 체제로 지금 갈 것 같습니다. 8월 15일 날 택배 날은 무조건 쉬어야 되고요. 또 새해 3일, 4일, 그 다음에 추석에 3, 4일. 그러니까 이제 약 360일 배송이 가능하면은 점차 이커머스 기업의 주문량이 늘어나면서 이 배송을 좀 받게 되면은 기존에 쿠팡과 다른 체제에서 택배를 하면서 또 3PL 물량까지 융합하면은 대한통운의 3PL의 보관 사업부터 택배까지 연결되는 원스톱 서비스 이제 강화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쿠팡 상하고 제가 비교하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쿠팡도 과거에 진행할 때는 3, 4년 전만 해도 어땠죠? 쿠팡의 풀필먼트 센터에는 상품을 갖다 fulfillment니까 회전율이 높은 상품을 전진 배치해서 보관했습니다. 그리고 배송은 쿠팡 CLS logistics 센터에서 이제 배송 사업하고 링크해서 빨리 갖다 줬죠. 근데 판매를 해서 대다수 이커머스 기업한테 판매한 걸 갖다가 쿠팡 앱에서 판매했지만은 그 중에서 물량이 많고 그만큼 거래 관계에서 괜찮은 기업들이 어땠죠? 로켓크로스라는 걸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2023년 3월 29일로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판매자 상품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릴 수 있는 상품을 쿠팡의 물류센터에서 보관했다가 보관료, 피킹료, 그 다음에 출고료, 배송료, 반품 회수료, 요일에 따라서 상품의 프라이스의 가격에 따라서 이게 지금 다 제3자 물류 비용을 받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 비용을 갖다 받으면서 지난 얘기지만은 어디에 장지동의 물류센터에 있는 이동의 물류센터가 쿠팡이 지금도 있고요. A동, B동이 이제 한진, C동, D동이 지금 롯데가 있는데 결국 한진의 물량은 주동을 거의 이제 다 빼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자체적으로 로켓크로스에 들어온 물량은 쿠팡이 지금 3PL 보관 사업도 다 하는 것이죠. 똑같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앞에서 설명드렸지만은 CJ대한통운 입장에서도 전국의 네트워크 거점을 다 갖고 있어서 이 네트워크 거점에 3PL 보관 사업 물량을 자기네가 운영하고 또 여기에 관련된 택배까지 가져가면 그렇죠. 원스톱 서비스가 다 가능하게 됐죠. 그래서 이게 지금 뭐 2025년에 1분기, 2분기에 해결될 물량이 아니라 앞으로 2025년 1년차, 26년 2년차를 겪으면서 국내 domestic 물류를 갖다가 3PL 택배 링크하면서 아니면은 해외 물류까지, cross border 물류까지 어떻게 가져가냐. 이것도 앞으로 대한통운 입장에서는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한통운이 7일 배송을 선언하니까요. 요즘 한진하고 롯데도 지금 지역적으로 또 물량에 따라서 거점별로 좀 다르지만은 이미 7일 배송을 스타트하고 지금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거에 택배는 무조건 일요일 날 쉬는 휴일 업무가 됐지만은 최근에 이제 기업 상황도 또 관련된 이커머스나 물류 상황도 많이 바뀌기 때문에 물류 기업 입장에서 택배 기업 입장에서는 지금 열심히 지금 달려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물량이 많아야지 수익 구조가 올라가는데요. 택배 영업소장들은 다 개인 사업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본사 조직에서 모든 헤드 오피스가 있고요. 또 대리점 체제에서 또 대리점장이 있고요. 거기에 관련된 영업소장들이 규모에 따라서 뭐 수십 명에서 또 많게는 여러 개의 거점을 갖고 있는 대리점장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도 택배를 갖다가 야마토 택배 20년 진행해 왔고요. 또 한국의 과거에도 10년 전에 대한통운부터 또 롯데, 지금 롯데니까 현대, 동부, KGB, 로젠 뭐 관련해 갖고 6, 7개 기업을 자문하면서 지금까지 20, 30년 택배를 보면요. 택배는 물량이 많아야지 수익 구조가 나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2025년 시작한 스타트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택배하고 겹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이커머스 기업이 대한통운의 7일 배송을 갖다가 구매하는 전제로 이커머스의 판매자 상품이 어느 시점에서 차고 올라갈까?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고객인 소비자가 누구를 선택하냐. 그러니까 저는 고객 입장하고 판매자 입장을 두 가지 보겠습니다. 우리 고객 입장에서는 과거에 저도 쿠팡과 네이버와 관련된 사이트를 갖다 회비를 내고 좀 사용하는 입장에서 보면 쿠팡은 빨리 와서 좋은 것도 있어요. 또 네이버는 또 쿠팡과 가격, 프라이스 존의 가격 차가 아니라 네이버가 또 좋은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기존에는 쿠팡에 의존해서 모든 걸 구매했던 고객 입장에선 네이버나 G마켓이나 이런 이커머스의 다양한 기업들을 선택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늘어날 것이고요. 또 판매자의 입장에서는, 판매자 셀러 입장에서는 이제 쿠팡의 물량이 많아서 로켓그로스 전용을 해갖고 계속 지금 물건을 맡기는 상황이 있고요. 지금도 판매자 상품은 대다수 이제 쿠팡 앱에서 주문을 하지만은 이 상품들이 어떻게 진행하냐면은 택배는 오늘 주문하면 내일 2일 배송 가능하니까요. 뭐 롯데가 오든 뭐 아니면은 한진이 오든 로젠이 오든 이런 기업이 최근에 보니까 대한통운은 많이 줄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 판매자 상품은 선택은 판매자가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떻게 선택하느냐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한통운 입장에서 목표로는 택배 물량을 늘린다. 제가 2025년을 한번 예상해 보건데 택배 판매 수량 보면은 이제 대한통운이 2024년에 16억 개 조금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켓 쉐어는 2024년에 하반기에 쿠팡한테 역전 상태에서 지금 밀렸습니다. 쿠팡은 뭐 유통에서 팔리는 상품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근데 올해 대한통운이 택배 취급 물량이 한 2억 개 이상, 3억 개까지는 늘어날 예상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18억 개, 19억 개 좀 올라오겠죠. 여기에 관련돼서 이제 쿠팡의 물량이 계속 좀 소폭은 더 증가하겠지만은 쿠팡에 늘어나는 물량만큼을 경쟁기업, 택배라든가 한진이나 롯데가 어떻게 경쟁력을 강화해서 또 고객지향적으로 수익 구조를 갖다 만들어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관심을 갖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한통운하고 쿠팡은요.
이 체제가 다릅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쿠팡의 물류체제하고 대한통운의 물류체제는 전국 네트워크는 많이 갖고 있지만은 쿠팡은 기존의 유통 판매자 중 유통 중심의 이제 회원의 숫자는 이미 아마 와우 회원도 1,400만 명에서 1,500만 명이면 고점 될 거예요. 그리고 앱 사용자 수도 월간 보니까 한 3,200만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쿠팡 입장에서는 객단가를 갖다가 계속 늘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또 수량은 늘어날 겁니다. 그렇지만 이게 소폭 증가로 지금 저는 멈출 것 같아요. 왜냐? 경쟁 기업이 이커머스를 대한통운이 점차 늘어나는 만큼 쿠팡의 정체는 좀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쿠팡은 유통, 판매, 결제, 배송, 회수 물류까지 빠른 원스톱 서비스, 쿠팡의 와우 회원 고객 지향적인 서비스에 중점을 두면서 한국의 국내 사업 물류하고 지난 방송에 얘기했지만은 대만 사업의 물류 또 판매 이쪽을 갖다가 글로벌 사업으로 어떻게 확대하냐, 이 부분이 쿠팡에서는 지금 경쟁 기업하고 다른 경쟁력 강화를 할 수 있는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대한통운은 이미 택배는 이커머스 기업의 화주, 거래처 물량을 받아서 수동적으로 움직였지만은 안정된 물량 1억 개, 2억 개가 이제 창출되기 때문에 대한통운 입장에서는 법인 영업이라든가 고객 지향형 영업을 더 확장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커머스 기업들 규모에 상관없이 다수의 기업들이 대한통운의 플랫폼 물류 안에 일요일 배송되고 또 3PL도 보관 사업이 되기 때문에 이 물류를 갖다 대한통운이 수주를 받아서 3PL 물류센터 운영 효율, 이 물량을 대한통운의 옆에 있는 택배 이쪽으로만 넣는다면은 대한통운의 비용 구조라든가 이 부분 점차 좋아질 걸로 예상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의 뭐 택배가 고정적인 관념이 아니라 앞으로는 제가 이제 이상형은 뭐 말씀드렸지만은 3PL 물량 플러스 택배 물량을 핸들링하고요. 그러니까 국내하고 해외 물량, cross-border 물류를 갖다 움직이는 게 가장 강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난 방송에서 이커머스 얘기할 때 쿠팡의 글로벌화, 쿠팡의 다양한 국가에 진출하려면 그만큼 시행착오도 있겠지만은 선진 아마존을 갖다가 94년부터니까 거의 30년 됐네요. 저도 이제 30년 아마존을 갖다가 진행하면서 또 20년 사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서 보면은 아마존은 미국 시장에서 이커머스 시장의 마켓 쉐어를 확대하면서 또 글로벌의 컨트리 선진국 쪽으로 그냥 다수의 기업들을 하면서 이제 매출 규모도 올리면서 시행착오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아마존이 물류를 하면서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물류 네트워크 거점을 확장했죠. 근데 확장하다 보니까 사업 영역은 커졌지만은 물류 비용이 너무 많이 과다하다 보니까 이 비용을 최적화로 지금 바꾸면서 아마존도 지금 많이 바꿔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쿠팡 입장에서도 물류 비용이 앞으로는 이제 bottleneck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매출 규모 40조 원대는 올라갔기 때문에 떨어질 것 같지는 않지만은 라이벌 기업의 이커머스가 다양한 선택권을 하고 여기에 받쳐주는 CJ대한통운과 일부 롯데하고 한진도 7일 배송을 갖다가 이제 진행하는 움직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어떻게 지금 다양하게 변화할까? 이 부분도 한번 주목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2024년 뭐 2025년 시작된 지 불과 1월 달, 그리고 방송 여러분들 보는 시점은 1월, 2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물류기업의 상황이 분기별로 시시각 바뀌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방송에서는 CJ대한통운이 앞으로 어떻게 갈까? 또 한국의 택배 기업의 돌파구는 무엇일까? 이 부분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